꿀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군것질 리뷰 한번 찍어볼 건데요. 군것질 리뷰라기보다는 그냥 대충 군것질 후기? 간단한, 저는 2, 4, 6개 샀고요. 가격, 이거 모두 합해서 6,050원 나왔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거치대 오늘도 높였습니다. 우선 얘는 마시멜로우인데요. 여기 안에 꿀이 있어요. 이거는 소짜리 샀어요. 원래 이따만한 거 있었는데, 네, 그거는 제가 이런 걸 왜 샀냐면요. 제가 원래 마이구미, 원래 이런 걸 왜 샀냐면, 제가 이제 수제 포핑쿠키를 만들 거예요. 네, 그 영상 올릴 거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제가 마시멜로우도 필요해서, 그리고 마시멜로 제가 구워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마시멜로를 꽤 좋아하거든요. 뷔페 가서 마시멜로 하나씩 다 먹어요. 그래서 이거 구매했고요. 이건 가격은 몰라요. 전 그냥 막 집었어요. 엄마가 사고 싶은 거 사라고 해서. 우선 이렇게 마시멜로우, 그리고 하리보. 저는 하리보 젤리 중에서는 하리보가 제일 좋아요. 보시면 이거 대짜리예요. 대짜리 엄청 크고요. 하리보 중에 제일 큰 사이즈. 여태까지 나온 하리보들 중에 제일 큰 사이즈예요. 이게. 제가 손이 좀 큰 편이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마이구미인데요. 마이구미. 아, 마이꾸. 어렸을 때 대부분 마이꾸미라고 하는데 실제는 마이구미잖아요. 어쨌든 저 잘 모르겠는데 전 예전에 마이꾸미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돼서 마이꾸미라고 합니다. 마이구미 이렇게 안 하고 마이구미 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마이구미 주세요 이렇게 해요. 네, 이 정도. 얘는 가격을, 얘는 700원이네요. 가격 700원. 700원 있고요. 대부분 젤리나 초콜릿, 젤리, 네, 젤리 리뷰? 젤리라고 할게요, 그냥. 젤리 초콜릿 리뷰라고 할게요. 우선 얘는 새콤달콤인데요. 얘는 레모네이드 맛이랑 얘는 포도 맛이에요. 네, 이렇게 있고, 전 레몬이 맛있는 것 같아요. 포도도 맛있고, 네, 얘도 제가 포핑쿠키 만들려고 사거나 아니면 제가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예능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런닝맨이라든지 1박 2일 같은 거 그런 거 하면서 먹으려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다 하면서 먹으려고 이거 하나씩 두 개 구매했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좀 찍을 것 때문에 계속 구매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해바라기 씨예요. 해바라기 씨가 통째로 이게 여기 안에 약간 이거 원래 씨에다가 초콜릿 초코 거기 녹인 거에 딱 넣고 딱 뺀 거잖아요. 얘 가격이 얼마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얘는 아마 400원? 300원인가? 350원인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전 그냥 막 담았어요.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여기 진짜 해바라기 씨가 들어가요. 보시면 여기 초콜릿 과어용품 해바라기 씨 이시죠. 코코아 메스 이렇게 있어요. 해바라기 씨에다가 그냥 초코 묻은 거예요. 네, 초점 안 좋았네요. 네, 이상으로 꿀닭이었고요. 젤리, 그냥 통틀어서 젤리라고 할게요. 젤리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퍼핑 꼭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네, 총 6,050원 들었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